말씀은 예레미야 육 장 일 절로 시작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데 나의 구원을 위해서 믿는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틀린 말은 하지만 예수를 믿는데 하나님을 위해서 믿어야 돼요. 여러분이 하나님을 위해서 믿는다는 뜻은 자기를 부인하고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는 거거든요. 구원 자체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행하신 일을 믿음으로 우리에게 그것이 일어난 거잖아요. 그러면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산자가 됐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의 피로 우리를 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것이 돼버렸어요. 그러면 우리는 주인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뒤에 부분은 사라져버리고 내가 예수로 말미암아 죄에서 또는 마귀에서 사망에서 그리고 어, 멸망에서 나는 구원받았다. 그래서 내가 독립적인 존재가 되어서 모든 것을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됐다는 것만 어, 부각이 되지, 하나님이 예수의 피로 나를 사서 이제는 하나님의 것이 돼버렸다는 것, 그것은 우리가 잊어버릴 때가 많다 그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은 그 말 그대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살아야 되거든요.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해가야 되는 겁니다. 예수를 믿어서 일거에 우리가 죄 씻음 받고 거룩게 되고 의롭게 되었지만, 그리고 성령이 오시고 거듭나고 그 영이 우리 안에 오셨지만, 우리 안에는 여전히 언제든지 사단이 우리를 미혹할 수 있는 그런 육신도 있고, 그 다음에 원죄고, 또 옛사람, 세상, 그리고 자기 의, 그리고 여러 가지 우리를 향한 여러 가지 미혹의 그런 여건들이 있잖아요. 여기로부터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려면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 버려야 됩니다. 곧 그리스도의 주권에 복종하고 그분과 더불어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 이 땅에 있는 돈과 명예와 편안함과 그리고 권력들, 또 사람들로부터 인기받는 이런 것들에 취하다 보면 점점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 세계에서 유일하게 선택받은 백성, 그렇지만 그 백성의 한 천여 년 역사가 가면서 이제 근본적으로 나라가 온통 부정과 부패와 죄악으로 가득 찬 나라가 돼버리는, 하나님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이 와서 계속해서 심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 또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벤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파멸이 북방에서부터 오고 있다는 겁니다. 말할 필요 없이 신바벨론이 이제 일어나서 강대국으로 점점 이제 그가 무장하게 되며 그것이 남하되는 그런 상황을 주님이 염두에 두면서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로다. 이스라엘을 심판하러 오는 군대를 향해서 목자가 와서 양치는 것에 비유하세요. 아니, 이스라엘 백성이 목자가 양치는 것으로 비유해야 될 상황인데 거꾸로 이스라엘을 심판하러 온 북방의 군대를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거든요. 그는 하나님이 이 신바벨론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자, 정오에 올라가자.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이 되었다. 아예 우리 밤에 올라가자. 여러분, 전쟁이 밤에 이루어지면 어떻겠습니까? 낮에 이루는 것보다 엄청난 살육과 그리고 그 파괴하면 잔악함을 이루 말할 수 없거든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닥치는 대로 그냥 죽이고 불질러버리고 파멸하는 거거든요. 주님이 그거를 지금 예언하시는 거 아닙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한다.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은 성이라. 예전에는 그 외적이 침입함을 막는 가장 그 중요한 수단이 성을 쌓아가지고 기어올라오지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성을 이제 그 함락시키는 방법이 주변에다가 토성을 쌓거나 또는 나무로 또 성을 쌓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그 넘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 성을 삥 둘러서 목책을 만들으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이 벌받은 성이 됐고 포악한 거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얼마나 그 안에서 죄악이 관영했던지 물이 샘솟 솟아오르는 것처럼 그 악이 솟아오르는 거예요. 폭력과 탈취, 질병과 그리고 살상이 일상화되는 그 모습에 주님이 분노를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한국 사회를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교회가 급속하게 성장하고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각계 각층마다 믿는 사람들이 지도자가 되고 그들이 대부분 교회 장로고 집사돼서 한동안 교회가 이 사회로부터 각광받는 영향력 있는 공동체였는데 사회의 이 죄악과 허물을 개혁하는 데 앞장서지 않았기 때문에 이 사회의 모든 죄악과 부패가 교회로 흘러들어와서 무슨 사건이 있을 때마다 교회 인사들이 사람들이 비난의 대상이 돼버리는, 그리고 역사적으로 이제 교회가 가난하고 못 배우고 또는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 더 나아가서 심지어 배운 사람이나 돈 있는 사람, 그리고 영향력 있는 사람들에게도 선한 영향력과 그리고 올바른 영적인 방향을 제시하고 기득권을 내려놓아야 되는데, 거기에 이제 함께 했던 교회, 비판의 대상뿐만 아니라 이제 심판의 대상이 돼버리는 게 한국교회가 된 거예요. 그래도 아직도 복음이 살아있고 성령 안에서 말씀대로 살려는 종들과 교회가 있어서 희망은 있는데, 하나님이 이들과 더불어서 한국교회를 개혁하고 이 한민족을 새롭게 세팅하도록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그 영을 따라서 육신과 싸워 이기는 자들이 이제 일치단결해서 기도를 하고 주의 말씀에 따라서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이 죄악 가운데 있는 백성들, 육신 가운데 있는 백성들, 이기적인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흔들어 가지고 다시 제정신이 들어서 선한 양심과 올바른 이성 안에서 이 나라가 새롭게 변화되기를 갈망합니다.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러하지 아니하면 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 없는 땅으로 만들어버리리라. 한마디로 강대국에 그 당시에는 한번 전쟁이 일어나면 적군의 수도를 완전히 그야말로 초토화를 시키죠. 불태워버리고 완전히 성을 헐어버리고, 그리고 왕들이나 귀족들은 죽이거나 어, 자기의 수도로 데리고 와서 그곳에서 노예살이를 시켜버리는 그런 잔인한 전쟁의 시기였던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되 포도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어버릴 것이다. 뭔가 한마디 씨를 말려버린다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심판이 예고되어 있으니까 빨리 회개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누가 이것을 깨달을까? 찾아봐도 없다는 겁니다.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라. 거꾸로 하나님의 말씀을 비록 쓰지만 그거를 받아들임으로 이제 자신에게 결국 단 약이 될 텐데 그를 거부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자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나는 아무쪼록 우리가 한국 도성에 남아있는 의인 열 명과 같은 자들이 되어서 우리의 가족들은 물론이고 더 나아가서 이 한국의 사회, 한민족 전체를 정말 살려내는 그루터기 같은 교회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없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 그 모든 백성들에게 부을 텐데, 아, 내가 그 땅 주민 모두에게 아, 손을 펼쳐서 이걸 완전히 불태워버리고 그 모든 것들을 어, 적군에게 넘겨버리겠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날은 이토록 어, 큰 나라가 다른 나라를 완전 지배하는 식민 통치는 불가능해요. 사람들이 자유의식이, 그 자유의식과 또 인권, 또 여러 나라들이 연대해서 그거를 막거든요. 그러나 분명한 거는 경제적인 노예, 문화적인 노예, 지식의 노예, 정보의 노예가 되어서 어, 그냥 합법적으로 노예살이 해버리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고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아, 유대 기독교 역사가 타락하면 꼭 돈과 결부되어 있어요. 종교 지도자들이 탐욕에 그리고 돈에 치부에 혈안이 돼요. 그리고 어, 성도들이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워하는데 내몰라라죠. 또한 거짓말로 사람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축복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여러분 생각나시나요? 지금부터 삼사십 년 만에도 예수를 믿으면 축복받는다는 이야기 한국 교회 안에 따갑도록 여러분 귀를 때렸잖아요. 일부 선지자적인 신학자들이 이거는 성경의 말씀에 올바른 가치가 아니라 잘못된 거다, 번영신앙이고 자본주의의 문화다 이야기했는데 사람들이 듣지를 않았어요. 예. 꽁 잡는 것이 매다고, 꽁은 잡았는데 꽁 안에 독이 있었어요. 그래서 꽁을 잡아서 먹은 이 매도 같이 독이 걸려버린 현상이 돼버린 거예요. 이제 회개하고 예수의 피로 씻고 그 영으로 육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거룩함을 회복함으로 교회가 이 한민족과 아시아 세계를 살리는 그런 촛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부르셨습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겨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평강이 없도다. 평강한다고 해서 평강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평화를 주셔야만 평화가 이루어지거든요. 북한이 아무리 핵미사일 미, 어, 그걸로 위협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키셔서 김정은과 그 수뇌부를 코너를 몰고 깜짝같이 그들이 제거를 당하면 끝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거든요. 세계 이 위 강대국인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지원한 서방과 싸움에서 곤욕을 치르잖아요. 아마도 러시아가 쿠데타가 일어나 실각을 할 거예요. 그러면서 러시아가 어, 상당히 많은 나라로 다시 쪼개지게 되는, 그래서 세계가 엄청난 소용돌이 속에 거하게 되죠. 왜 그러냐면 쪼개진 나라들 사이에 핵무기가 흩어져 있을 테니까. 어떻게 보면 세계 역사의 새로운 소용돌이가 시작이 됐는데 어떻게든지 하나님이 이거를 막으시긴 하겠죠. 아직 지구의 종말은 안 왔으니까. 그러나 분명한 거는 인류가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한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다는 거. 국가의 경계가 다 무너지고 얼마든지 복음을 전하는, 인터넷을 통해서 국경을 지금 넘나드는데 이제는 정치적인 그런 국경마저도 이제는 어, 해체가 되어가는 그런 시대란 말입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가 어, 이제는 성령 충만하고 말씀으로 무장하며 복음을 전할 수가 있어요. 제가 아는 목사님이 베트남을 갔는데 핸드폰 갖고 실시간으로 베트남 사람하고 대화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앱을 깔아놨더니 한국말로 하면 그것이 저쪽 사람에게 베트남어로 통역이 돼서 들린다는 거예요. 그거를 그 사람이 또 베트남어로 하면 나한테는 한국말로 들리는, 이 핸드폰을 놓고 면전에서 그냥 서로 이게 주고받는 거예요. 통, 대화를 하는데 전혀 막힘이 없더라는 거예요. 그 정도 되면 우리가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데 무슨 걸림돌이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인터넷이나 유튜브 가게 되면 이제는 어, 순간적으로 상호 호환되도록 이 모든 에이아이가 통역을 해주는 시대가 왔거든요. 세계의 역사를 우리는 어느 나라가 강대국이 되고 어느 나라가 약속이 된다는 세계의 문명사의 관점이 아니라 이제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세계 선교를 하기 위해서 이 정치나 경제, 사회 모든 영역을 주님께서 빗장을 열고 길을 여신가, 그런 각도에서 봐야 되거든요. 구속사 관점에서. 또 하나 우리는 이들에게 복음이 전파되어서 그들 가운데 영으로 사는 거룩한 십사만 사천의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서 공중권세 잡은 사단과 악한 영들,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적들이 이제 예, 한마디로 꺾이는 그런 관점에서 영적인 영안으로 봐야 될 것입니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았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아니했다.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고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무쪼록 역사의 격동기에 그리고 정말 부패와 부정과 거짓이 횡행하는 한국 사회에서 우리는 깨어서 파수꾼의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간구함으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민족의 마음을 뒤흔들어서 다시금 우리 민족이 양심을 회복하고 올바른 이성과 그리고 진리를 사모하는 열풍이 일어나서 다시금 그리스도의 계절이 이 땅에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려면 탁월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거룩한 교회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이 사회를 섬기는 그런 기독 공동체가 출현할 때 그게 가능하거든요. 우리가 그러한 사명이 있으니까 먼저 우리가 그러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음, 예, 대구 목회자 성령운동 하러 간 지가 벌써 이제 세 달이 다 돼가요. 스물대 명 되신 분들이 변함없이 오시거든요. 네, 그, 그분들과 이제 말씀을 전하고 하면서 그분들이 이제 변화된 것을 조금씩은 느껴요. 그러나 저 자신도 많이 부족하다는 걸 새삼 느끼거든요. 또 그동안 이제 코리아교회에서 기독교 실천훈련 계속 공부하면서 어, 간사님들이나 집사님들, 그 다음에 우리 청소년 어린아이들이 변화되는 것이 눈에 띄게 보이거든요. 이기는 자의 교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이 역사를 하게 되면 비록 작은 자들이지만 하나님이 오천이백만을 흔들어버리고 팔천만 한민족을 흔들고 아시아 사십오국을 흔들어서 주님이 말씀하신 선교를 이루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탁월한 그리스도인, 정말 영에 민감한 사람이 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 일에 우리 모두 박차를 가하십시다. 기도합니다.